전라북도의회가 일하는 의회를 내세우며 후반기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말뿐입니다. 구태의연한 도의회 모습 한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후반기 전라북도의회 첫 임시회. 의회 사무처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 지역구에 있는 신문들을 모조리 파악해 의정활동을 홍보해야 한다고 압박합니다.
남원에 지역신문이 몇 개냐? 그러면 지역신문에 대해서 그 거기에 대한 메일 주소 다 알아가지고 이런 오 분 발언 내용에 대해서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만 의원한테 타진을 해야 되지.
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적극적으로 홍보하라는 주문이 이어집니다.
전주시의회 같은 경우요.
예.
에스엔에스 페이스북을 활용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그날 그날 예를 들어서 회기 때 오 분 발언 하신다거나 시정질문을 한다고 하면 그날 그날 바로바로 올려줘요.
상임위원회 배분은 그야말로 꼴불견입니다. 원하는 상임위에 들어가려고 의원 간 고성과 욕설이 난무하고 한 도의원은 동료 의원이 있는 자리에서 화분까지 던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도민들의 마음은 착잡하기만 합니다.
내려놓고 뭐 민의를 먼저 생각한다는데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더 요즘 의원들 보면 더 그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.
말뿐이 아닌 진정으로 민의를 대변하는 도의회로 거듭나기를 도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주연입니다.